응? 자, 오늘은 우리가 이제 큐야. <laughs> 우리가 이제 기초사주 오 강을 우리가 하는데, 에, 삼형살서부터 어, 형충파해 원진하고, 그 다음에 십이운성, 그 다음에 십이신살, 어, 우리가 이제 그렇게 들어갈 거예요. 어, 시까지 뭐 누구 아는 사람 뭐 궁금한 사주 있으면 얘기를 하시고. 그것도 왜? 누구요?
아는 사람이 남편인데요.
어.
그러니까 계속 돈만 나가가지고 돈이 계속 모이질 않고 계속 나가요.
예? 자, 그러면 이걸 먼저 풀어봐.
그런데
시를 모르면은 정확하게 답이 안 나와서 그래. 그럼 풀어봅시다. 남자,
남자 천구백육십일 년
어, 천구백육십일 년 음력으로 이월 이십육일
이월 이십육일. 네. 오전 열 시.
오전 열 시면 사시. 자, 여러분들 이제까지 배운 거 다 동원해 가지고요. 어, 천간 지지 뽑고, 지장간은 또 한번 설명해 드릴 테니까 지장간 뽑아 놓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어, 행운세수를 그 적어, 적고 대운을 여러분들이 이제 적어 나가시는 것까지 하시면 돼요. 천간에 우리가 합충을 했으니까 합충이 있으면 천간에 합충을 표시를 해 놓으시고.
네, 일요일, 육십일 년.
신축. 이월 이십일 계묘가 아니고 갑술이구나. 이월 이월 임진의 이월 이십육일 갑술.
にじゅうごにちだから。
이 사람은 어, 부모가 한 분 일찍 돌아가셨을 거예요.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시든지 어머니가 일찍 돌아가셨, 뭐 한 오십 뭐 전후로 해가지고 어, 그렇게 됐을 거예요. 한번 물어보세요. 음. 자, 얼른 풀어보세요.
그 교수님 시간은 정화가 아니라
저, 시간이 둘이 똑같던데요?
아, 이게, 이게 바뀌었지?
예.
아, 맞아. 이게 바뀌었어. 아, 기사가 되죠?
예.
음.
ちょっと待って。ちょっと待って。これが出てきたら、いいんだよ、これ。
英語書いてある。
これでしょ。ここにはこうなるの。だって書くじゃない。これ、ここ、こうやって見てたら、だから書くと、この
자, 이제 여기 좀 보실까요? 음.
존재.
여러분들 집에서 일주일에 한두 시간 정도는 하셔야 돼요. 이거 저기가 명리가 그 쉬운 것 같지만서도 굉장히 복잡해요, 이 학문이. 자, 여기를 잠깐 봅시다. 음, 요거를 잠깐 풀어드리고 이제 우리가 어, 삼형살 이제 수업을 들어가자고요. 여러분들 칠십팔 페이지를 펴보세요. 예, 칠십팔 페이지를 펴보면 어, 가로하고 세로가 들어온 게 있죠. 칠십팔 페이지 저기 어, 형, 어, 합 형충파의 원진살 조견표라고 있어요. 그걸 보셔서 축하고, 축하고 진을 한번 보세요. 뭐가 들어와 있어요? 축하고 진. 축하고 진은 파살이 들어와 있을 거예요. 축하고 진 마주치는 부분에 뭐가 들어와 있어요?
파.
예, 파가 들어와 있죠.
예.
그 다음에 진하고 술은 뭐예요? 충이 들어와 있죠. 진술 충이 들어와 있죠. 진하, 진하고 술을 한번 마주치는 거 도표를 한번 보세요.
예.
충살이 들어와 있죠.
예.
그 다음에 사하고 술은 원진이라고 들어와 있을 거예요. 원진. 원진살이 들어와 있죠.
예. 예.
예. 그 다음에 어, 축하고 술은 형살이 들어와 있죠. 형하고 파살이 들어 있을 거예요.
형, 형살.
음.
예.
음.
예.
자, 여기 이렇게, 이렇게 보세요. 어, 사주팔자라는 것은 어, 신축이 연주, 임, 임진이 월주, 그 다음에 갑술이 일주, 기사가 시주가 되잖아요. 그럼 요거를 여러분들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요게 이제 집을 우리가 그리는 거예요. 자, 기둥이 네 개가 되죠. 하나, 어, 두 개, 그 다음에 세 개, 네 개. 기둥이 네 개예요. 그러면은 연지하고 월지하고는 축진파가 들어오고, 그 다음에 연지하고, 연지하고 일지하고는 축술형이 들어오고, 월지하고 일지하고 진술충이 들어오고, 어, 일지하고 시지하고 사술 원진이 들어오고. 그럼 무슨 소리냐면은 지지가 전부 형충파의 원진으로 전부 다 꺾였죠.
예.
기둥이 네 개가 온전해야지 집이 하나가 형성이 되는데 기둥 네 개가 형충파의 원진으로 전부 다 부딪혀서 꺾였어요. 그러면 집이 어떻게 돼요? 무너져 내리는 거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 자녀분들 사주를 풀어봤을 적에 지지가 전부 다 합도 없이 전부 다 형충파의 원진 들어오면은 첫 번째가 단명수가 들어와요. 그래도 이 사람은 오십구 세까지 살았죠. 두 번째로는 인생에 이것저것 풍파가 굉장히 많아요. 사고도 나고 사업하다가 부도도 나고 뭐 다른 사람한테 음해를 많이 받고 그 다음에 관재구설이 돼가서 심한 사람은 감옥에도 갔다 오고 하는 문제가 다 판사로 벌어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에, 자녀분들, 남편 혹은 부인들 사주를 풀어봤을 적에 지지가 전부 네 기둥이 전부 형충파의 원진 이렇게 들어온다고 하면은 참 인생이 고달프다. 고달픈 거는 바로 이런 이치다. 기둥이 탄탄하게 서 있어야 지붕을 떠받쳐 주는데 축진파가 되고 축술형이 되고 사술 원진이 되고 다 전부 다 부서지게 돼 있죠. 그러면 집이 가라앉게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가라앉는다는 건 뭐예요? 사주가 온전하게 형성이 안 되고 전부 다 인생이 고달프다 하는 문제가 들어오죠. 고!
어? 인생이 고달프다 하는 문제가 들어오는 거예요. 단적으로 그렇게 되는 거예요. 자, 두 번째로는 어, 여러분들 이제 영, 이, 우리가 다 배우겠지만은 용신 조견표라는 게 있을 거예요. 몇 페이지에 있죠? 용신 조견표.
여기
자, 여기 오십팔 페이지를 한번 보세요. 오십팔 페이지를 보시면은 일간이 갑목이죠.
네.
갑목 밑에다가 축을 보고 갑목 밑에 진을 보고 갑목 밑에 수를 한번 보세요. 그럼 뭐라고 적혀 있나? 갑목 밑에 음, 축을 보시면은 저 밑에 뭐로 들어와 있어요?
편제. 아니 아니 아니.
저기 그 오십구 페이지 맨 위에 보면은 정재 이렇게 들어와 있죠.
네, 저기 예.
그 다음에 갑목 밑에 진토를 보세요. 진토. 그럼 뭐가 들어와 있어요?
진, 진. 아, 여기 있다.
응?
편제, 편제.
예, 편재라고 들어와 있죠.
예, 예, 예.
편재. 그 다음에 갑목 밑에 술토를 보세요.
이것도, 이것도 편제죠. 아니, 아니, 이것도 편제네.
예, 요것도 편재로 들어와 있죠.
예.
그 다음에 여기 갑목 밑에 기토를 보세요. 기토.
식신.
기토. 갑목 밑에 기토를 보면 정재 들어와지 왜 또 식신이냐?
식신. 어?
목극토가 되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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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예, 갑목 밑에 기토를 보면은 정재라고 들어와 있잖아요.
잠깐, 잠깐, 아니, 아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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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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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재 맞습니다.
예.
예, 예.
아, 이거 한자
한자가 조금 한자가 한자가 예.
예. 자, 그러면 이제 보세요. 자, 여기, 여기, 이 적는 건 나중에 적으시고, 이 사람 사주는 누군지는 모르지만은, 어, 일간이 갑목이에요. 일간이 갑목이라는 거 여러분들 배우셨잖아요. 그런데, 어, 사주는 목이 예를 들어서 화를 생하고, 화가 토를 생하고, 토가 금을 생하고, 금이 수를 생하고, 수가 목을 생하죠. 상생의 관계는 이렇게 들어와 있죠. 그러면 사주라는 거는 오행이 골고루 있으면은 그 사주가 좋은 사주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보세요. 갑목은 하나인데 토가 지금 몇 개예요? 일간을 빼고, 일간을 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중에서 토가 몇 개가 들어와 있어요? 토가 네 개가 들어왔잖아요.
아, 진짜.
응? 그러면은 일간 빼고 일곱 개인데, 일곱 개 그러면 나머지가 두세 개씩 정도가 있으면 좋은데, 이건 토가 뭐예요? 하나, 둘, 셋, 네 개. 많죠?
네.
그러니까 제가, 제가, 제가 많다. 이 코로 이거 뭐라 그랬어요? 재가 많다 하는 거는
문제가 없다.
예, 무죄하고 똑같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 사람은 돈을 모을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제재, 제재, 아우, 재가 저렇게 많으니까 이 사람은 큰 돈을 벌겠다. 큰 돈을 번다면 일간이 왕해야 되는데 이 사람은 일간이 왕하지 못해요. 그러니까 어, 백만 원 버는 것 같지만 구십구만 원이 빠져나가. 돈은 뭐 왔다 갔다 뭐 하는 것 같지만은 내 손에 주어지는 돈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 이 사람이 지금 그런 문제가 들어와 있어요. 그럼 언제까지 그런 문제가 들어오느냐? 육십이 세까지 그런 문제가 들어와서 아직도 이 년, 삼 년은 고생을 해야 된다. 자, 그런데 이 흉한 기운들이 엄청 많잖아요. 그런 이런 사람들은 어, 이혼 안 한 것만 해도 다행이야. 지금 살고 있긴 살고 있어요. 어, 이혼 안 한 것만 해도 다행이야. 이런 사주는 열이면 아홉 명이 이혼하게 돼 있어요. 쟤는 전부 처로 보는데 처가 많다는 건 없다고 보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재혼 안 하고 사는 것만 해도 다행이라고 보는 거고, 이런 사주는 이 흉한 기운이 많으니까 어, 절에 가서 자꾸 공을 들이라고 그래. 예? 그러니까 여기, 여기, 여기 친구예요?
예, 지금 예.
어, 그렇게 해서 자꾸 공, 어,
그런데 거기 그 사업으로 더 눌 어려우니까 더 사업으로 누르려고 다른 거를 하려고.
다른 거로 하라고 해서, 해서 뭐가 되겠어 지금?
예, 그런데 이제 안, 안 되죠. <laughs>
예. 지금 운이 너무 막혀 있는데. 음. 그래서 그거는, 어, 아직은 여러분들이 이제 그, 이, 이 기초 단계니까 이제 설명을 들어봐야 잘 이해가 안 되겠고, 우선은 여러분들이 사주를 봤을 적에 지지가 형충파해 원전이 너무 많다 하면, 아, 이거 참 고통스러운 사주가 되는구나. 그 다음에 이 편재가 되건 정재가 되건 목화토금수 오행이 골고루 좀 있으면 좋은데 이 사람은 토가 너무 많아요. 그러면 토라는 거는 지난 시간에 뭐라 그랬어요? 갑기 합토가 된다면 중정제합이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좀 심하게 얘기하면은 스님 팔자다, 역술인 팔자다, 여자 같으면 어, 만신 무당 팔자다, 이렇게 판단을 내려주는 거죠. 토가 많은 사람들은 그래요. 토가 많은 사람들은 인생이 고달퍼요. 머리는 총명한데 인생이 고달프고 안 풀려나가는 경우가 많다 하는 거 여러분들이 꼭 어, 기억을 해주세요. 또 궁금하신 거는 육십이 세 돼야 조금 풀리겠어. 음, 여, 여기는 용신이 수가 용신이에요. 어, 용신은 수예요.
요 임수가 용신이야.
예. 그 교수님 한 번 정도는 이혼을 했었죠.
예? 누가?
한 번. 그 사람은 한 번 정도는 이혼을 했었다.
본처하고는 음 저기 에 뭐야 검은 머리 파뿌리대로 살지를 못하지. 본처하고는. 그러니까 어,
그런데 그 사람이 예를 들어 거기 그 결혼을 했는데 그 전에 사귀던 여자가 딸을 그 모르게 낳았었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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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이, 이 내가 얘기했잖아. 본처하고 연이 없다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는 아니 이혼 이혼 안 하고 사는 게 좋다고 하는 거는 뭐, 뭐야. 벌써 뭐 이거 당연히 이거는 이, 이 전처 본처하고는 연이 없지. 재혼하든지 세 번 결혼하든지 문제가 들어오죠. 그러면 여자들이 와가지고 우리 사무실 사주보러 와가지고 맨날 그런 소리를 하는 거야. 저는 이혼 안, 하, 안 하고 사는데요. 나중에 보면 전화가 와. 사실은요 재혼했어요. 나한테는 거짓말 하고서. 이거는 본처하고 같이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용신은 수다. 어, 요 화가 들어오는데, 화가 들어오는 시점은 정하고 임수가 뭐예요? 여러분들 간합 보셨죠? 정하고 임수가 뭐예요? 장여사 정, 정림, 정, 정하고 임수가 뭐예요? 정하고 임은 간합이 돼서 목으로 바뀌잖아요. 목으로 바뀌면 여기 목이 뭐예요? 한신이죠. 그래서 정화 때는 조금은 풀린다. 요 술토가 들어오면 뭐예요? 축술 삼형이 때리지, 진술 충이 때리지, 사술 원진 때리지. 이 사람은 오십칠 세부터 죽어라 죽어라 했어. 응?
네, 계속.
아이고.